안녕하십니까, 남자머리는 센신조 센원장.
노란 원장입니다.
반가워요.
네.
이분 두상이 좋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머리에 굉장히 적합한 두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앞에 여기 앞통수 있죠? 여기 볼륨이 상당히 좋아요.
음,
보통은 이제 여기가 이게 납작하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마도 많이 안 넓으세요. 요즘 유행하는 머리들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시고요. 약간 생머리 같이 보이는 반곱슬이에요.
음, 상관없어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C컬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의 반곱슬이고요. 이분 두꺼운 모질에다가 숱도 많으세요. 음. 그래도 본인이 이 머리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나요 혹시? 이 욕심쟁이님?
어, 숱이 많아서 머리가 옆에가 좀 붕 뜨는 편이에요.
<laughs> 아,
부한 거.
네.
숱이 많기도 많지만 모발이 굉장히 두꺼워요. 같은 양이래도 두꺼우면 더 숱이 많아 보이거든요. 뒷부분 있죠?
라인도 안 뜨고.
여기도 안 뜨고 여기도 안 떠요. 구렛나루도.
근데 뿌리가 살짝 살짝 떠도 머리가 싹 감겨.
음, 부모님께서 뽑기를 잘하셨다. 공감하십니까? 어, 알고 계십니다, 이분도. 지금 파마를 해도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머리에 문제점을 좀 이렇게 지적을 하자 보면은 숱이 많다 보니까는 투블럭을 사정없이 했어요. 엄청 짧게 잘랐다가 이 개월 정도 머리를 기르신 것 같아요. <laughs> 투블럭이 지금 여기까지 있어요, 여기.
음.
근데 진짜 신기한 건 이분이 이렇게 높게 투블럭을 했으면 지금 머리가 여기밖에 없잖아요. 요만큼?
근데
요만큼만 돼도 지금 남들보다 숱이 <laughs> 더 많습니다.
<laughs> 엄청 많아.
투블럭 이거 이렇게 안 밀었으면 슈퍼마리오의 그 버섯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오늘은 그럼 주제를
아, 버섯 상태로 와야지. 이렇게 해주지.
<laughs>
저는 바로 될 줄 몰랐어요.
아유, 여러분들 저희 이제 지원하시는 구독자님이 지금 경쟁이 별로 없습니다. 신청하면 거의 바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요 아래에 어, 카카오톡 sensinjo 아이디로 최근 어, <laughs> 최근 셀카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점해서 모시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말이죠, 요즘 유행하는 엣지펌을 할 거예요. 그냥 엣지펌만 하면 심심하니까 조금 더 양념을 쳐가지고 위쪽에는 다른 종류의 펌을 혼합해서 멋지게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변신이 되는지 지켜봐 주세요.
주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리가 떠서 다운펌을 한다기보다는 위에서 하는 다운펌이거든요. 이쪽에 숨을 좀 이렇게 죽여줄 겁니다. 옆머리 쪽만 이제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위쪽도 다 눌러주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가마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죠? 장가를 두 번 가실 겁니다.
아, 중요한 얘기.
네. 두안 구간에 숨을 죽여 놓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만 보면 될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얼굴형이라든지 머리의 그 볼륨감이 어느 정도까지 허용되는지를 보고 눌러야 돼요. 파마약을.
가르마 위치는 요쯤에다가 할 계획입니다. 가르마 펌, 엣지 펌 할 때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뭐 이렇게 갈라서 양쪽으로 말 수도 있고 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그냥 한 번에 앞쪽으로 요만큼을 한번 말리겠습니다. 타고난 머리 있죠. 이렇게 뽑기가 잘 된 머리, 이런 분들은 요 위에만 이렇게 디자인만 여기만 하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안 해도 돼요, 사실. 되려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 파마를 생머리처럼 전체적으로 다 말아버리면 더 부해지는 거죠. 그래서 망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너무 컬이 많아서 실패하는 거거든요, 이런 분들은. 그냥 절제하면서 해야 돼요. 사실 안 하는 게 제일 이뻐요, 이게.
그러면 속으로 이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냥 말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 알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 이게 중요한 건데, 숱이 없는 분들은 머리를 하나, 하나 잡는 거가 이렇게 넓어져요. 한 세 개면 끝나요. 숱이 많은 분들은 이게 조그매지잖아요. 숱이 너무 많으니까는. 그러면 이게 이런 작아지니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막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머리 컬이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 강약을 더 조절을 해야 돼요. 약하게, 조금 더 약하게 하시면은 부해지는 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 파마를 다 끝내고 머리를 감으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여기 이 부분에다가 섀도우 펌을 넣었어요. 저희가 이제 핀컬 섀도우라고 디자인을 하는 머리가 있는데, 핀컬 섀도우 펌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볼륨이 막 이렇게 붕 살지 않고 약간 흐르는 느낌으로 이런 섀도우 펌이, 어, 만들어집니다. 뒤에도 마찬가지로 앞쪽과 이제 뒤쪽을 조금 이제 디자인을 맞추기 위해서 뒤에도 같은 방식의, 어, 핀컬 섀도우 펌을 사용했어요. 지금 이렇게 덮었을 때는 모르시는데 이렇게 들추면은 여기 이제 투블럭 한 부분이 있죠. 이거를 이제 없애려고 제가 여기는 중간 부분은 제가 자르지 않고요. 이 부분만 좀 짧게 잘랐어요. 보통은 이제 여기를 길게 남기고 제가 머리를 하는데, 이분 숱도 많고 모발도 두껍고 전체적으로 좀 답답한 느낌이기 때문에 뒤쪽을 좀 깔끔하게 잘랐어요. 깔끔하게 이렇게 머리 손질을 할 건데요. 살짝 젖어있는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해볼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피부톤도 약간 좀 어두운 편이시고 눈썹도 짙기 때문에 너무 매트하면은 전체적으로 이 답답한 느낌 날 수 있거든요. 찬바람으로, 이제 뜨거운 바람으로 바짝 말릴 거예요. 찬바람은 항상 볼륨을 좀 살려야 되기 때문에 입구를 좀 가까이다가 해가지고 말려주시고, 뜨거운 바람은 좀 멀리서 해주세요. 지금 매트한 것도, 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는 않은데 이 영상이랑 좀 실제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지금 따로 뭐 드라이는 안 했어요. 그냥 파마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할 거고요. 귀 뒤쪽으로 사선으로 따가지고 이 부분은 좀 뒤로, 뒤로 넘길 거예요. 그리고 이 앞쪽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앞으로 내릴 거고요. 제품의 양은 항상 한 번에 하시지 마시고요. 조금씩 나눠서 모자르면 조금씩 더 쓰는 정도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손바닥보다는 이 손가락에 묻은 제품으로 이렇게 털듯이 해주면 여기 묻거든요, 이렇게. 어. 그 젖은 스타일은 손이 이렇게 많이 가야 좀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안쪽까지 깊숙하게 이 제품이 좀 발라져야 되거든요, 이게. 자, 머리가 완성이 되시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해서 약간 스타일을 지창욱 씨 그 머리를 어, 그 느낌을 좀 살려가지고 어, 머리를 해드렸어요.
아,
깔끔하고 살짝 촉촉한 느낌으로 어, 연출을 했어요. 가르마 부분을 어, 좀 볼륨감 있게 자연스럽게 냈고요. S컬이 아니라 어, C컬로 어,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했어요. C를 양쪽으로 대칭으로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한 게 아니라 따옴표 느낌처럼 이제 여기 관자놀이 가릴 수 있게, 상대적으로 여기가 좀 가볍게 보이려면 여기가 좀 무거워 보여야 되거든요. 가르마 부분, 이 부분만 엣지펌 느낌을 좀 살려가지고 파마를 했고요. 윗부분은 핀컬 섀도우 펌을 이용해가지고 흐르는 느낌의 펌을 했고요. 밑에는 이제 상고머리 스타일로 잘랐고요. 우리가 좀 무겁고 답답해 보이지 않게 이 밑에는 좀 짧게 잘랐어요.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팔 밀리미터 뭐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점점 길어지는, 구렛나루도 이분이 엄청 길었어요. 구렛나루도 좀 짧게 잘랐고요.
깔끔하게.
머리 흐름도 앞머리는 그냥 앞쪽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하고 옆에서부터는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서 머리의 모량이라고 그러죠? 어, 머리카락의 양을 뒤쪽으로 흐르게 하면은 뒤에 뭉쳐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앞은 좀 가벼워지거든요. 숱 많고 모발 두꺼우신 분들을 위한 스타일이 아닐까 어, 이렇게 생각됩니다. 머리 소감 한번 우리 안 들을 수는 없죠?
남자머리는 센신조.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그냥 집으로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어?
어, 아쉽죠. 어디 들렸다 가야죠.
지금 시간도 지금 막 열두 시밖에 안 됐는데.
뭐 어디 안 놀러 가세요?
연습실 갑니다. 저는 노래를 하고 있어서
어...
실례지만 어떤 노래 하시는지.
아무 노래 다 한대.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일단 들어.
아무 노래 다 불러주세요.
<laughs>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얘들아. 그럼 또 우리가 노래를 안 들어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조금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조금만.
네. 우리가 또 반주가 어, 나와야죠.
그죠.
제가 들까요?
어? 오, 준비되어 있는 남자?
오.
꿈속에 너를 사랑하나 봐. 아직 사랑했나 봐. 아직도 너의 그 모습에 난 또 설레었나 봐. 너 다시 돌아오면 그렇게 다시 내게 와준다면 그때처럼 날 사랑해줘.
우와! 미쳤어. 뭐야, 완전 잘하잖아.
제가 그 아직 그 가수 name이 없으시죠? 제가 하나 지어드릴까요?
어? 어떤 걸로?
아, 목소리가 아주 감미롭기 때문에 다시.
엠에스지.
네.
좋네요.
다시 시작이다, 다시다.
어? 괜찮은데?
Never had a chance, chance to say, and I can say that loving you is easy. I don't need to prove a single thing. Somewhere all the way, I guess you got under my skin. Oh, and I put all my card out on the table. You ain't ever gonna show your hand, and I'll let her hold you close and try to understand.
와.
아유, 아주 그냥 막 이렇게 아주 잘하십니다.
어? 아, 진짜 완전 잘하신다.
아.
진짜 약간 이렇게 이러면 진짜 밀당 짱 잘해.
음, 이렇게 어 약간 아쟁이네, 아쟁.
어, 진짜.
아, 오늘 귀하게 좋은 노래까지도 들어봤습니다. 제가 아주 그냥 힐링 됐습니다.
음, 네. 힐링 됐어요, 완전.
자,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또 해봐.